자, 이제 솔로몬이 왕위에 즉위한 뒤에 성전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 이제 기공이 된 거죠. 자, 기공식이 언제 있었는지 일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이죠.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했다. 그러니까 왕이 되자마자 건축을 시작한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려다가 못한 것을 알고 어, 왕위에 오르자마자 급히 건축을 시작한 것이 결코 아니고요. 어, 기도하면서 준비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두로왕 히람을 통해서 레바논의 백향목과 여러 건축 자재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를 다 의논하고 모든 문제 해결을 보는 그 모든 과정, 준비하고 계획하는 과정이 나름대로 솔로몬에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 다윗만이 그걸 준비를 한 건 아니죠. 사 년여에 걸쳐서 그걸 준비를 했고요. 자, 이때가 비씨 구백칠십 년 사월, 오월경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다윗이, 이렇게 솔로몬이 건축을 했는데, 그런데 솔로몬만이 준비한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이 사 년간 기도하면서 준비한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이전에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나름대로 준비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런 준비 말고 다른 준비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은 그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솔로몬 성전 건축은 그 영적인 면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곳입니다. 우연히 성전 건축이 일어난 것이 결코 아니란 이야기죠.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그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할 때에 어디에 건축을 합니까? 모리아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리아산은 일 절에 있는 것처럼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라고 합니다. 그 이전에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고, 그곳은 구체적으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모리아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나신, 그래서 다윗이 정한 바로 그 장소, 바로 그 장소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모리아 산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모리아라고 하는 뜻이 있죠. 모리아. 모리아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 절의 말씀처럼 전에 여호와께서 전에 여호와께서 나타나신 곳이다. 누구에게? 다윗에게. 어떠한 일로? 오르난의 타작마당. 자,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성전이 세워졌다고 하는데 결코 우연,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섭리 가운데 성전이 세워질 그 장소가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한번 이 부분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이후에 전염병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것이죠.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셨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결코 어떤 마병의 수나 사람의 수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셨는데 다윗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인구조사를 했던 것이죠. 인구조사를 했지만 그러나 그에 대한 대가로 세 가지 진노 가운데 다윗이 택한 대로 전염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에 걸쳐 백성이 칠만 명이 죽은 거예요. 칠만 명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다윗의 잘못으로 죽게 된 것이죠. 자, 이때 십육 절에 보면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칠만 명이 죽었을 때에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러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오르난이죠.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섰는지라. 결국 다윗이 철저히 인구조사를 한 것에 대해서 회개했을 때에 재앙이 멈추죠. 그런데 단순한 회개가 아니라 오르난의 타작 마당과 그리고 그 번제를 값을 치르고 은 오십 세겔의 값을 치르고 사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을 때에 번제를 드렸을 때에 재앙이 멈추게 된 곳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오죠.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값 없이는 내가 타작마당과 번제를 사지 않겠다. 값을 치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속의 값을 치르겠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그냥 구원받은 것이지 아니잖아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 그 속죄의 은총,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갚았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갚았다고 하는 것이죠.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이십오 절 이어서 보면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번제와 화목제. 자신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나 무고한 칠만 명의 백성들이 죽게 된 것에 대한 철저한 회개, 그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을 때에 그때 여호와께서 그 땅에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다. 자, 희생 제물을 통한 번제와 화목제, 대속신앙, 그 번제와 화목제로 상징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한 구원, 그 사건이 일어난 곳이 바로, 바로 솔로몬 전대의 왕 다윗에게 있었던 그 사건입니다. 바로 그 장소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냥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그 모리산, 모리아산 그, 그 지역이 솔로몬 성전을 세우기에 뭐 적당한 풍수지리적으로 어떤 경관이 좋아서 뭐 접근하기가 용이해서 그런 자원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값이 치러진 곳, 우리의 범죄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씻겨진 바로 그 장소, 그 장소가 바로 성전이 세워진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실 여기서 멈추는 건 아니거든요. 오늘 그 삼 장 일 절에 다윗을 만난 곳, 즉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유서가 깊은 곳이죠. 어떤 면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총이 상징된 하나의 사건이 아브라함 때 있었거든요. 자, 그 이전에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셨던 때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모리아 땅 한 산, 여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본 것처럼 솔로몬이 성전을 세운 곳이거든요. 모리아 땅 한 산. 그럼 여기도 어떻게 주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이 있는 곳인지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을 번제로 어, 바치라고 하셨을 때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혹시 내가 죽이더라도 하나님께서 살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일단 그 부활에 대한 신앙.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신다. 내가 혹시 죽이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살려내실 것이라고 하는 부활신앙. 생명의 주재 되시고 주관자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확고한 그 믿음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바로 창세기 십오 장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보셨고, 또한 오늘 독자를 바치라고 했을 때에 바친 그것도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이었죠. 그런데 사실은 더 깊은 의미는 뭐냐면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멈추게 하시고 멈추게 하셨죠. 그리고 다른 준비한 곳으로 대신 번제를 드리게 하셨는데, 자, 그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나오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습니다. 무엇을? 독자 이삭 대신 하나님께서 받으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숫양을 준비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는데 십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그렇습니다. 아까 우리가 다윗의 경우에서처럼 바로 이 모리아산 아라 오르난의 이 타작마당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우리를 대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인데 바로 숫양 여호와 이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총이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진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차원에서, 즉 다윗과 아브라함의 두 케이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것을 솔로몬 성전이 세워질 곳으로 예비하신 곳이죠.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성전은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만 그런 것이 아니죠. 솔로몬 성전 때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실 성전이거든요. 우리가 성전이거든요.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도 성전으로 지금 세워졌잖아요. 지어져 가고 있잖아요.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니죠. 여기 있는 목사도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실 성전으로 세워졌고 지어져 가는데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니라 무엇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대속의 은총, 그 은총을 믿음으로 아멘함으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권세가 되는 자녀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은총, 그 은총의 그 바탕 위에 모퉁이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총 위에 이 담임 목사, 저라고 하는 교회가, 이 성전이 세워지는 거거든요. 교회가 성전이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죠. 뭐 백향목만 있다고, 벽돌만 있다고, 뭐 돈이 있다고 세워집니까? 그렇습니다. 교회는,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총으로 세워집니다. 그것이 바로, 바로 교회의 기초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것을 분명히 그 설교를 통해서 선포를 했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 집 모퉁이는 뭐예요? 성전, 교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 기초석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십자가의 보혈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되고 건물마다 세워지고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에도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교회의 기초는 교회의 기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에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음, 대속의 은총 위에 세워지는 성전. 어제 우리는 관계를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성전이 세워짐을 살폈고, 오늘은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것, 모퉁이 돌, 기초이고 반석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인해서 교회가 세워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적용합니다. 이 보혈의 은혜가 그때만 필요한가요? 지금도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심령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게 세워집니까? 날마다 날마다 주 예수께 나아가서 우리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생명수 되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 그 보혈 앞에 나아가서 나 자신을 내려놓고 성령께서 항상 우리를 깨끗게 하실 때에 우리가 그 보혈의 은총으로 인하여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계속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시는 중보기도의 은총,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총으로 인해서 우리는 교회가 교회되고 성전이 성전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교회가 된 것도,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도 결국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 교회도 예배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아까 우리가 앞서 찬양한 것처럼 십자가의 보혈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은총을 힘입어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은총을 힘입어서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과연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받으실까? 우리를 기억하실까 하는 이런 의심과 두려움이 우리를 어떤 낙심으로 우리를 이끌어갈 때에 다시 한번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구원을 받고 지금도 살아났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자이다 라고 하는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히 할 수 있고요. 크고 작은 모든 일에 우리를 구원하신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은총을 의지할 수 있고 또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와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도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이 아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고 더 견고한 성전으로, 더 아름다운 성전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그러한 성전으로 세워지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이고 보혈의 권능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성전으로 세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했을 때에 그래서 희생 제물과 번제를 통해서 재앙이 멈추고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해지고, 그래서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솔로몬 성전처럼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번제를 드리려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 그 숫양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해지고 주께서 예비하신 속죄의 은총으로 인하여 우리가 각각 하나님의 성전으로 그리고 각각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이 은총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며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 주께서 날 위하여 흘려주신 보배로운 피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며 오늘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걸음 한 걸음 분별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